안녕하세요, 주요밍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도사를 키운 5일간의 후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. 들려드리기에 앞서서 전사님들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. <laughs> 이제 강함의 길만 걸으세요. 총총. 일단은 도사하면서 좋은 점이 정말 정말 많았어요. 첫 번째로는 부활 스킬 너무 좋아요. 특히 폭지굴에서 내가 가고 싶은 곳에 갈 때 유령 상태로 갈 수 있으니까 계속 성황당 안 가도 돼서 좋고요. 그리고 이런 거 점령 미션 같은 거 할 때 유령 상태로 가서 여기서 부활하면 되니까 진짜 편해요. 진짜 진짜 좋아요. 두 번째, 메르시가 된 느낌이에요. 둘 다 힐러로서 그룹원들을 위해서 살려줄 수 있는 거 되게 좋았습니다. 저랑 잘 맞는 것 같아요. 세 번째, 파티를 잡을 때 도사님들이 엄청 많이 잡혀요. 저는 전사를 하면서 세상에 도사가 이렇게 많은지 몰랐어. 요즘 부캐로 하나씩 키우시고 하니까 더 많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. 네 번째, 제가 아직 익숙하지 않아서 자꾸 기본 공격을 하려고 그래요. 원래 전사 할 때 스킬 자동 사냥 돌리면서 기본 공격을 계속하면은 더 빨리 잡을 수 있잖아요. <laughs> 이제 도사인데 이 습관을 버려야 되는데 자꾸 가서 막 쳐요. 마지막으로는 도사 옷이 너무 예뻐요. 그래서 따로 캐시템 안 끼고 이것만 입어도 될 정도로, 항상 도사 옷은 그렇지만 그래서 되게 옷이 바뀔 때마다 뿌듯해요. 여러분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!